난 카이. 너와 난 격이 달라.
손오공 인사 올립니다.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.
야, 반가워.
No no no, 안 됐군. 네 얼굴 말이야.
그렇게 놀랄 필요 없어. 이게 진짜 베라의 모습이거든. 너도 저주받은 박쥐로 태어나지 그랬어? 넌 날 못 이겨. 안녕. 정말 반가워. 난 쿠로라고 해. 오, 그건 아니지.
안녕. 나 참. 따라올 수 있겠어?
멋진 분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. 조금 부족한 것 같군요.
<laughs> 모두 만나서 반가워. <laughs> 미안하지만 내가 더 나은 것 같은데? 아, 그거밖에 안 돼? 아, 이게 뭐야. <laughs> 그림자의 힘은 정말 대단한 것 같지 않아? 어디든 존재할 수 있잖아. 우릴 만나고 싶으면 그림자한테 말을 걸어봐.